안녕하세요. 조아꽃입니다. 아, 얼마 만에 제가 한 이 주 됐나봐요. <laughs> 만에 지금 저희 키핑장에 와서 한번 찍어 봅니다. 아, 그동안 얘네들을 가을이라고 물을 좀 줘야 되는데 물을 거의 안 줬네요. 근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는 아직까지는 물고파하는 애가 없어서 오늘은 물을 안 주고 며칠 있다가 다시 한번 와서 물을 한번 줄까 합니다. 아, 얘도 많이 컸네요. 썸머스 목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고, 여기는 적심한 부분이 이렇게 좀 표시가 나는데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썸머스. 그 다음에 얘는 음, 이름표를 봐야지 합니다. 아, 놀리폴리. 놀리폴리. 코끝이 빨갛게 익어가고 있지요. 그 다음에 얘는 마케베니아 금. 얘는 마케베니아 금. 헉, 어머, 얘는 지금, 이거, 이거, 여기 지금 이렇게 물렀네요. 자주 와야지 얘네들 이런 거를 체크해 가면서 키우는데 이렇게 물러가는 모습도 이렇게 보입니다. 어, 얘는 일본 라자가, 아유, 이렇게 어디서 날라왔는지 이렇게 씨들이 날라와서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이제 빨갛빨갛해집니다. 얘는 추비립스. 와, 예쁘죠? 얘는 여름에도 그렇게 물을 많이 빠지지는 않은 애였던 것 같아요. 근데 가을 되니까는 좀 더 물이 많이 들어왔네요. 네, 얘는 프릴수연, 프릴수연 라일락. 아, 예쁩니다. 라일락. 그 다음 얘는 파피스 로즈. 좀 더 빨갛게 물이 들겠지요, 가을에. 그리고 아, 얘가, 얘가 파멜라, 파멜라. 아, 로제트가 땡글땡글하니 이쁩니다. 얘는 올펫. 그 다음에 얘네들을 오늘 제가 좀 물을 줘야 되는데, 아, 시간이 늦은 관계로 물을 못 주고 오늘은 가겠습니다.
아, 얘가, 아, 얘는 달마미인이네요. 달마미인. 이건 좀 곰팡이가 폈었는지 이렇게 돼 있고, 얘는 아메치스. 땡글땡글 하지요. 아, 이뻐 이뻐. 얘는 홍미인, 홍미인. 얘도 홍미인, 얘도 홍미인 같아요. 홍미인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아, 여기 미인 종류. 얘는 프레뉴, 프레뉴. 음, 이렇게 멀로가 이렇게 아직 물은 안 들어졌는데 멀로가 맞죠? 사이즈가 엄청 컸어요. 오렌지 색으로 물이 들어주면은 더할 나위가 없겠는데 약간 색감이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아직도 파릇파릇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아, 얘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얘는 이름표가 없어. 아, 얘가 그때 한꺼번에 주문해서 온 애라서 이름표를 제가 분실해가지고 아, 이름을 몰라요. 누굴까요? 이름 몰라도 아주 이쁩니다. 얘는 아르케인. 아, 라인 따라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얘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맞지요? 이름표가 또 없네. 얘는 이렇게 색감이 드는 게 맞는 건지 병인 건지 요거는 조금 확인해 봐야겠네요. 요거는 조금 확인해 보고요. 음, 여기 마이티, 마이티티. 아, 얘도 이쁩니다. 얘는 연봉. 이렇게 제 오랜만에 제 테이블 애들 한번 여기 근처에 있는 애들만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 와서 창 쪼꾸미들 분갈이 해주고 뭐 그러다 보니까는 이웃님들하고 좀 수다 좀 떨고 <laughs> 모처럼 와서 오랜만에 만났기 때문에 그동안 못했던 얘기 좀 하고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시간이 다 가버렸어요. 얘는 파랑새, 아, 빨간새, 빨간새. 그리고 안에는 초록초록하니 성장세가 아직은 있지요. 음, 예쁩니다. 얘는 대비철화. 네, 이렇게 오늘은 제 키핑 다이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어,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아, 이거 보니까는 얘가 지금 핑크, 핑크 백봉인데, 아, 여름에 좀 병이 왔더니만은 상태가 이렇게, 아, 이렇게 됐네요. 이거 좀 잘라서 제가 좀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얘가 참 이쁜 애였는데. 아, 아까비. 네. <laughs> 그러면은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